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동구 노인대학 삼십사 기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벌써 시월이 다 가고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음, 우리 어르신들이 아마 또 마음이 또 바빠지실 것 같아요. 아, 김장도 해야 되고 뭐 거, 겨울 준비를 뭘 해야 되나 막 이러면서 마음이 많이 바빠지셨을 텐데요. 오늘 저와 함께 어, 다 내려놓으시고 노래와 함께 잠시 쉬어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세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한번 연습하면서 어, 오늘 새로운 수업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잔디 씨의 지름길 배웠었죠? 네, 영상 다시 한번 보신 분들 계실까 모르겠지만 시작해 보겠습니다. 흘러가는 구름아 어디로 가니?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우리 님이 계신 곳 행여가거든 내 말 전해 주려무나. 그립다 그립다 이제 미워져 기다리지 않더라고 마음 변해버렸더라고. 그렇지만 행여나 우리 님이 그 말 듣고 울거들라. 나 있는 곳 살며시 전해주려마 지름길도 일러주려마. 기억나시죠? 네. 그립다 그립다 요거만 기억해 주세요. 하나 둘 시작. 그립다 그립다 이제 미워져 기다리지 않더라고 마음 변해버렸더라고. 그렇지만 행여나 우리 님이 그 말 듣고 울거들라.
나 있는 곳 살며시 전해주려마 지름길도 일러주려마. 나 있는 곳 살며시 전해주려마 지름길도 일러주려마. 지름길도 일러주려마. 박수. 아, 죄송합니다. 음. 어우, 노래, 노래 부르다가 또 갑자기 <laughs> 목에, 목에서 딱 또 신호가 와가지고 어우, 하, 다 못 맞추는 줄 알았어요. 아, 물 좀 갖다 드세요. 저도 물 좀 다시 마실게요. 네, 제가 음, 코로나 이후로 이런 증상이 자꾸 중간에 있어가지고 아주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현장에서는 그냥 어, 죄송합니다 이러고 다시 하면 되는데 이 녹화로 하는 거는 이렇게 화면으로 하는 거는 어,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 이게 보여지는 부분이 어, 우리 어르신들만 보는 게 아니라 또 누군가가 볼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그게 참 많이 조심스럽고 좀 어렵거든요. 그래도 그냥 우리 어르신들은 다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하고 제가 그냥 아, 지나가겠습니다. <laughs> 오늘은요. 오늘은 좀 빠른 노래를 좀 가지고 왔어요. 내가 네가 아닌데 라는 노래입니다. 이게 누구 노래냐고요? 제 노래입니다. <laughs> 네. 제 노래. 제가 어, 코로나 덕분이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코로나 때문에 수업을 못하고 있을 때 어, 이제 아, 이렇게 수업 못할 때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탑 쓰리 안에 드는 이 송강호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저희가 그 노래 강사 몇몇이 모여가지고 특강 수업을 받았었어요. 네, 그러다가 어떻게 인연이 돼가지고 제가 어, 그 미운 사랑 아시죠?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미운 사랑 작곡하신 송강호 선생님한테 곡을 받아가지고 갑자기 제 노래가 생겼어요. 이십일 년도에. 지금 이십이 년이죠. 일 년 됐어요. 그래서 제 노래가 생겨서 그냥 조심스럽게 부르고 있는데 어, 이 뭐 아직 유명한 곡이 아니라서 우리 어르신들한테 소개를 어떻게 해드려야 될까 아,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그죠? 아무리 무명이라도 그죠? 어? 그래도 우리 학생들이 우리 학생들이 그래도 선생님 노래를 알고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용기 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배워주실 거죠? 같이 불러주실 거죠? 그러시리라 믿고 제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불러드릴게요. 들어봐 주세요.
멍하니 가니
그냥 흥겹게 몸 살랑살랑 흔들면서 부를 수 있는 그런 노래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어르신들 많이 많이 불러주세요.
내가 네가 아닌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십리도 못 가 발병이 났어 못 간다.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십리도 못 가 발병이 났어 못 간다.
가니 너 가니 가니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엄마 잃은 아이처럼 울던 네가 변해버렸어. 아주 변했어 무서워. 내가 네가 아닌데 너랑 같길 원하니. 내가 원했던 사랑이란 게 이런 것이 아니야. 내가 네가 아닌데 너랑 같길 원하고 있어. 바라지 말고 네가 변해봐. 나를 사랑한다면. 일 절 이 절 똑같아요. 이 절 한번 눈으로 보시면서 함께 불러보세요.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십리도 못 가 발병이 났어 못 간다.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십리도 못 가 발병이 났어 못 간다.
가니 너 가니 가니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엄마 잃은 아이처럼 울던 네가 변해버렸어. 아주 변했어 무서워. 내가 네가 아닌데 너랑 같길 원하니. 내가 원했던 사랑이란 게 이런 것이 아니야. 내가 네가 아닌데 너랑 같길 원하고 있어. 바라지 말고 네가 변해봐. 나를 사랑한다면. 바라지 말고 네가 변해봐. 나를 사랑한다면.
난 네가 아냐. 네, 이런 노래예요. 어떠세요? <laughs> 재미있죠? 재미있는데 우리 어르신들 취향에 맞으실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음, 어렵지 않고 그냥 흥겹게 따라 부르실 수 있는 곡이고요. 또 제 노래니까 한번 불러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음은 좀 낮춰서 예, 어렵지 않게 천천히 갈게요. 그 뭐죠? 이렇게 칠공팔공 그 시대의 살짝 댄스 음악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아주 빠르지도 않아요. 그래서 어, 부르시는 데는 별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한번 속도를 천천히 해서 가보겠습니다. 가사, 멜로디 다 반복돼요. 그래서 어, 우리 저 어르신들이 충분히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천히 갈게요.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심리도 못 가 발병이 났어 못 간다. 그죠? 여기까지는 우리 어르신들이 가사가 어려울 게 하나도 없죠. 그런데 이제 요 노래의 그 특성을 살려서 맛을 살리려면 심리도 못 가 발병이 나서 이렇게 당겨서 불러야 되는 데가 있어요. 심리도 못 가 발병이 나서 못 간다. 발병이를 어, 보면은 음, 발음을 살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발병이 나서 이렇게 발, 음, 발음하시는 것보다 발병이 나서 못 간다 이렇게 강하게 불러주셔도 돼요. 이게 가사가 보면 아시겠지만 음, 우리 왜 신혼 때 조금 싸우기도 하고 연애할 때 좀 싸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삐져서 토라져서 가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왜 너는 나한테 안 맞춰주고 맨날 너한테 맞추라고만 하니? 막 이제 그러면서 티격태격 하다가 돌아서서 가다 보면 너 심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다 그런 얘기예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함께 불러주세요. 너 가니 가니 그겁니다. 두 줄 배우면 네 줄이 똑같다는 거. 하나 둘 시작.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심리도 못 가 발병이 났어 못 간다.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시작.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심리도 못 가 발병이 났어 못 간다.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엄마 잃은 아이처럼 울던 네가, 여기 있죠. 어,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여기가 가사가 많아요. 그래서 음표 하나에 가사가 따박따박 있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 이분동 하신다 생각하고 잠시라도 네 옆에서 첫 글자에 악센트만 주세요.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쉬고, 엄마 잃은 아이처럼 울던 네가, 울던에는 꼬리가 없어요. 그래서 한 박자씩이니까 어, 강하게 좀 쳐주시고요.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헤이 엄마 잃은 아이처럼 울던 네가, 네가, 네가에서 음표가 하나 더 붙였죠? 네가 살짝 흔들어 주세요. 변해버렸어. 위로 올라가면 변해버렸어. 헤이 아주 변했어. 무서워. 무서워까지 쭉 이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변해버렸어 다음에 얼른 자르고 숨을 쉬세요. 그랬다가 아주 변했어 무서워 여기서만 질러주시면 됩니다. 준비. 잠시라도부터 가볼게요. 첫 글자의 악센트 시작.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헤이 엄마 잃은 아이처럼 울던 네가 변해버렸어. 헤이 아주 변했어 무서워. 하나 둘 셋 넷. 내가 네가 아닌데. 이제 여기 후렴구예요. 내가 네가 아닌데. 여기 후렴구는 이제 또 반복돼서 나오니까 처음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가보고 내가 네가 아닌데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준비. 처음부터 가볼게요. 짠짠짜잔짠 헤이. 하나 둘 셋 넷. 너 가니 가니. 하나 둘 시작. 너 가니 가니. 십리도 못 가 발병이 나서 못 간다. 하나 둘 시작. 너 가니 가니. 뒤에 너는 위에 있어요 음이. 너 가니 가니. 하나 둘 셋 넷. 십리도 못 가 발병이 나서 못 간다. 이어서 갑니다. 액센트 주면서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헤이 엄마 잃은 아이처럼 울던 네가 변해버렸어. 헤이 아주 변했어 무서워. 이어서 갑니다. 셋 넷. 내가 네가 아닌데 둘 셋 넷. 너랑 같길 원하니. 내가 네가 아닌데 둘 셋 넷. 너랑 같길 원하니 하니. 한번 꺾어주는 거 있죠? 제가 이제 율동을 할 때 머리 한번 치고 내가 네가 허리 한번 치고 아닌 에, 에, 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만나면 제가 율동도 함께 하게 해보겠습니다. 다시 내가 네가 아닌데 여기 후렴구, 여기가 제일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내가 네가 아닌데 둘 셋 넷 너랑 같길 원하니 둘 셋 넷 내가 원했던 헤이 사랑이란 게 헤이 이런 것이 아니야. 여기서 내가 원했던 뒤에 쉼표가 있죠. 사랑이란 게 쉬고. 그래서 이건 좀 살짝 댄스 음악이기 때문에 뒤에를 이렇게 끌고 가면 안 됩니다. 내가 원했던 헤이 사랑이란 게 헤이 이런 것이 아니야. 이런 것이 아니야. 야가 올라갔어요. 야가 올라갔다는 거는 뒤에 아직 뭐가 할 게 있다는 뜻이에요. 아직 이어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눈으로 보시면 아니 야가 니자보다 위로 올라가 있다는 거를 보시면 됩니다. 내가 원했던 헤이 사랑이란 게 헤이 이런 것이 아니야 한 다음에 내가 네가 아닌데가 한 번 더 있어요. 내가 네가 아닌데 셋 넷 너랑 같길 원하고 있어. 여기를 제일 많이 틀리더라고요. 근데 내가 네가 아닌데 두 번째 들어간 다음에는 너랑 같길 원하고 있어. 음이 떨어지질 않고 다 위에 있어요. 너랑 같길 원하고 있어. 될까요? 내가 네가 아닌데부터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둘, 셋, 넷. 내가 네가 아닌데 둘, 셋, 넷. 너랑 같길 원하니 둘, 셋, 넷. 내가 원했던 사랑이란 게 이런 것이 아니야. 올라갔다가 다시 내가 네가 아닌데 둘, 셋, 넷. 너랑 같길 원하고 있어. 셋, 넷. 바라지 말고 헤이 네가 변해봐. 나를 사랑한다면. 여기까지 하면 벌써 다 배운 거예요. 바라지 말고 여기도 뒤에 쉰다는 거. 바라지 말고 헤이 네가 변해봐 헤이 나를 사랑한다면. 그죠? 내가 너한테 맞춰줄 수도 있지만 너도 나한테만 바라지 말고 네가 좀 변해봐. 나를 사랑한다면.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강하게 해주셔도 돼요. 바라지 말고 헤이 네가 변해봐 헤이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사랑한다면 하면서 끝나는 거예요. 어때요? 부르실만 하죠? 제가 지금 천천히 가고 있어요. 천천히 한 번만 더 불러보고 다시 어, 원곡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처음서부터. 아직 천천히 가고 있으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너 가니 가니. 하나 둘 셋 넷. 너 가니 가니. 하나 둘 시작. 십리도 못 가 발병이 났어 못 간다. 하나 둘 셋 넷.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심리도 못 가 발병이 나서 못 간다. 하나 둘 악센트 생각하시면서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엄마 잃은 아이처럼 울던 네가 변해버렸어. 헤이 아직 있어 무서워. 하나 둘 셋 넷. 내가 네가 아닌데 너랑 같길 원하니 내가 원했던 사랑이란 게 이런 것이 아니야. 내가 네가 아닌데 너랑 같길 원하고 있어. 바라지 말고 네가 변해봐. 나를 사랑한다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이렇게 천천히 하니까 따라하실만 하죠? 어, 네, 이제 요번에는 원래 템포로 해서, 원래 템포도 그렇게 빠른 거는 아니에요. 경쾌하게, 경쾌하게 처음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음도 많이 낮췄거든요. 한번 같이 불러주세요. 처음서부터 끝까지 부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제목이 내가 네가 아닌데, 가수 이름은 석희 접니다. 네, 기억해 주세요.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하나 둘 시작. 심리도 못 가 발병이 나서 못 간다. 하나 둘 시작. 너 가니 가니. 하나 둘 시작. 너 가니 가니 심리도 못 가 발병이 나서 못 간다. 악센트 잊지 마시고요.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엄마 잃은 아이처럼 울던 네가 변해버렸어. 아주 변했어 무서워. 하나 둘 시작. 내가 네가 아닌데 너랑 같길 원하니 내가 원했던 사랑이란 게 이런 것이 아니야. 셋 넷. 내가 네가 아닌데 너랑 같길 원하고 있어. 바라지 말고 네가 변해봐. 나를 사랑한다면.
곧길 노래예요. 배워주세요. 둘, 셋, 넷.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십리도 못 가 발병이 나서 못 간다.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너 가니 가니
십리도 못 가 발병이 나서 못 간다.
가니 너 가니 가니
잠시라도 네 옆에서 내가 없으면 엄마 잃은 아이처럼 울던 네가 변해버렸어. 아주 변했어. 무서워. 내가 네가 아닌데 너랑 같길 원하니. 내가 원했던 사랑이란 게 이런 것이 아니야. 내가 네가 아닌데 너랑 같길 원하고 있어. 바라지 말고 네가 변해봐. 나를 사랑한다면. 바라지 말고 네가 변해봐. 나를 사랑한다면. 난 네가 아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